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수상전 하나 공부해보는 시간이고요. 자, 오늘 귀에 흑과 백의 수상전이 걸렸는데 결말이 어떻게 날까요? 생각하는 시간 조금 갖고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자, 첫 수부터 찾아볼까요? 일단 급소는 이곳입니다. 자, 이게 급소인데요. 자, 안 되는 수 몇 개만 검토하겠습니다. 빠지는 수는 어떨까요? 틀어 막으면도 그만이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요. 단수를 칩니다. 이렇게 하면 따내고요. 그 다음에 뒤를 흑이 여기를 먹여쳐야 될 텐데 그냥 뒤를 막으면 그만입니다. 유가무가죠. 자, 손을 빼면 안 됩니다. 손을 빼면은 여기가 연단, 아이고, 그냥 할 것도 없죠. 바로 그 환경 모양이랑 비슷한 거기 때문에 안 되죠. 자, 잡아서 유가무가로 잡히고요. 빠지는 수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를 붙이는 수는요, 잡아버리고요. 두 점 키워야 되는데 땁니다. 자, 이렇게 먹여치더라도요, 여기서 손을 빼도 될 것 같습니다. 흑이 여기를 두면 따고요. 빠질 때 뒤를 막으면 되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 가만히 빠지더라도 그때 따라 막으면 되겠습니다. 어딜 두더라도 따내게 되면은 유가무가로 잡혀있는 모습이죠. 역시 이것도 모양은 비슷했지만 이런 데가 지금은 전혀 맥점이 아니고요. 이렇게 둔다면 여기를 이어버립니다. 자, 여기서 이런 수가 돼야 되는데요. 막으면 귀가 백이 살았기 때문에 수상전 할 필요도 없고요. 자, 이런 모습이 이제 이쪽을 젖혔을 때 가만히 막았고, 이었을 때 요건 유가무가니까 안 되겠고, 가끔 이렇게 틀어 막고 패를 만드는 수법이 있습니다만은 따면서 단수죠. 그러니까 여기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나가야 되니까 또 틀어 막으면 뭐 패를 할 방법이 없죠. 먼저 잡힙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이곳이고요. 백의 응수가 중요합니다. 이렇게 두면은 이게 두 점으로 키워버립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뒤를 막는 것은 바로 연단수로 이을 수가 없죠. 다 잡히니까 잡혔고요. 그러면 여기서 이걸 잡아야 되는데 이때 여기를 들어가고요. 단수입니다. 딸 수밖에 없죠. 먹여치는 수가 또 단수죠. 여기 뒤를 막을 틈이 없습니다. 따야 되는데 이때 여기를 꽉 틀어 막으면은 백돌이 잡혔죠. 자, 그렇기 때문에 백으로서는 이때 이렇게 받는 수밖에 없습니다.
야, 또 하나, 또 하나 더 있겠네요. 요거하고 요거가 있는데 요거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받으면 흑은요, 이렇게 넘어가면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둔다면은 여기서 선택권이 있는데요. 일선으로 빠져버리면 이것은 이제 빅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가만히 빠졌을 때요. 손을 빼도 빅인가요? 어, 손을 빼도 빅이긴 한데 젖혀서 패하는 맛이 있으니까 지금 이 입장에서 흑은 여기도 못 들어가고 여기도 못 들어가죠. 단수니까. 대신 아, 패 맛도 없죠. 패라고 할 수가 없는 맛이네요. 이렇게 해놓더라도 그냥 이렇게 늦춰받아도 아무 지장이 없네요. 어차피 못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 자체로 빅이네요. 그리고 그냥 깔끔하게 이렇게 빅을 이렇게 해도 이제 빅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빅이 되던가요? 아니면은 이 장면에서 여기를 들어가면 패가 되겠죠. 따내고 이을 때 이렇게 해서 이 모습이 패가 됩니다. 자, 수순이 바뀌어도 대부분 비슷한데요. 이렇게 할 때 이렇게 하고 방금 이렇게 넘어갔는데 이렇게 늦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이을 수밖에 없고요. 뭐 이런 데 막았다가는 여기를 찝히는 이상 살 수가 백이 잡혀버리죠. 이게 여기를 놓더라도 이렇게 막으면서 단수를 치면 이을 수가 없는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무조건 백은 여기를 놔야 됩니다. 이 장면에서 백은 여기를 놔야죠. 연결했을 때 같은 위치입니다. 여기서 빠져버리면 막아서 빅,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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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백둘 차례죠. 이 장면에서 백이 여기를 이제 막아 놓겠죠. 막아 놓고 물론 백이 먼저 패로 들어갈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조금 늘어진 패 형태가 되기 때문에 이것은, 이것은 좀 안 되겠고요. 가만히 막는 정도일 거고 흑이 빠지면 빅이고 들어가면 패입니다. 자, 똑같이 됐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잡아주면 거의 둘 거가 똑같습니다. 여기밖에 둘 데가 없고요. 가만히 막을 때 역시 마찬가지죠. 들어가면은 이런 모양으로 이제 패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걸 가만히 빠져버리면은 요 교환이 뭐 백의 권리라고 봤을 때 이 모양으로 빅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모양은 여기 치중을 가서 패가 나거나 빅이 되는 그러한 모습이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